임성언 결혼 남편 사기꾼 폭로 혼전임신 의혹과 200억의 행방, 남편의 반박까지. 임성언 결혼식은 범죄 은폐용이었나? 결혼이란 인생의 꽃길일까 아니면 지옥으로 향하는 미로일까? 2024년 5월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임성언의 결혼식은 단순한 스타의 화려한 웨딩쇼가 아니었다. 그날 강남 JW 메리어트 호텔을 채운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와 유명 인사, 그리고 호화로운 화환 뒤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치명적인 반전이 숨어 있었다. 이제 결혼식의 환희는 순식간에 불신과 공포, 그리고 거대한 미스터리의 시작점으로 바뀌고 있다. 축복의 현장에 드리운 섬뜩한 그림자. 결혼식 당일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주목받는 무대. 하지만 누군가는 이상한 기운을 감지했다. 신랑의 초조한 눈빛, 결혼식 내내 손에서 놓지 않던 휴대폰, 끊임없이 주변을 살피던 불안한 모습, 그리고 결혼식장 곳곳을 맴도는 수상적인 시선들. 채권자들이 식장에 쳐들어올 수 있다는 소문이 실제로 돌았다. 그리고 실제로 이 불안은 현실이 된다. 결혼식이 끝나기도 전에 드러난 남편의 충격적 이력. 사기 전과 3범, 200억대 피해, 그리고 조직적 횡령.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다. 그 사람, 결혼도 사기의 일부야. 구속 피하려고 신부를 방패로 쓴 거야. 믿기 어려운 이 한마디가 이날 이후 대한민국 인터넷을 뒤흔든다. 성공의 포장, 사기의 실체. 임성언의 남편은 자신을 성공한 사업가로 포장하며 연예계와 사회계의 인맥을 쌓았다. 외제차, 고가의 슈트, 화려한 자선활동? 하지만 이 모든 건 사기극의 빌드업이었다. 실제로 그는 시행사업 명목으로 조합원을 모집하고 투자금을 유용해 피해자를 만들었다. 피해 규모만 약 200억 원, 단순한 개인 범죄를 넘어선 조직적 경제 사기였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남는다. 임성언은 정말 몰랐을까? 아니면 이미 알고도 결혼을 감행한 걸까? 결혼식에 참석한 이들의 시선은 점점 신부의 배로 향한다. 불러있는 배, 붓기 있는 얼굴? 혼전 임신이 아니냐는 루머가 삽시간에 퍼진다. 임성언 측은 어떤 해명도 내놓지 않았고 결혼 직전 SNS 댓글창을 돌연 비공개로 돌린 점 역시 의혹에 불을 붙인다. 결혼식, 사랑인가 범죄의 은폐인가? 결국 대중의 시선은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범죄의 방패로 결혼을 바라본다. 사건의 핵심은 여기 있다. 결혼식이 구속 회피와 이미지 세탁을 위한 연출이었는가? 임성언은 피해자인가 아니면 방조자인가? 더 충격적인 사실은 신혼여행지. 원래 해외로 떠날 예정이던 부부가 남편의 출국 금지로 인해 제주도로 목적지를 급히 바꿨다는 점이다.
출국 금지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이미 사법당국이 중대한 경제범죄로 보고 조치한 사실상의 경고장이다. 그리고 남편의 성공 신화는 점점 허물어진다. 명의만 남은 고급차, 가짜 자선활동, 허상으로 쌓아올린 거짓 신뢰, 남편의 반박, 그리고 신뢰의 붕괴. 이 모든 폭로가 터지자 남편 측은 채권자와 기자가 불법 침입했다며 법적 대응을 선언했지만 이미 드러난 전과와 수많은 피해자의 구체적 진술, 그리고 수사 기록 앞에 이런 반박은 공허할 뿐이다. 대중은 묻는다. 도대체 임성언은 진실을 어디까지 알고 있었던 걸까? 그녀 역시 범죄의 도구가 된 걸까? 아니면 알고도 모른 척한 공범일까? 이번 사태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결혼이라는 제도가 범죄의 은폐, 사기의 도구로 악용될 수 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진심의 결실이어야 할 웨딩드레스 뒤에는 사람을 망가뜨릴 만큼 치명적인 함정이 도사릴 수 있음을 세상에 고발한 사건이다. 이제 남은 것은 법정의 판단과 임성언의 직접적인 해명뿐. 사랑과 신뢰, 명예와 인생이 한순간에 산산조각난 이 사건의 마지막 장은 아직 열리지 않았다. 결혼식, 과연 인생 최고의 날이었을까? 아니면 범죄 은폐 서막이었을까? 진실은 곧 밝혀진다.